커피 타와야지.
아저씨 뛰었네. 배나 꺼졌어요.
오케이. 우리 넷마 갔음. 했어. 어?
뭐야, 뭔데?
뭔데?
Wait a minute.
버그 걸림?
어, 버그.
와, 이게 버그 걸림? 저건 또 못 먹을까?
카잔 찐 무적 버그.
미안해요. <laughs> 나 진짜. 나 나가야 되나? <laughs> 와, 이 쓰레기 같은 게 진짜.
이쯤 되면 너 네오플한테 뭐 잘못했니?
아니, 나 진짜.
응.
아, 진짜. 그만하라고. 아, 형!
아이.
무려 초보자 제외 45마리, 그중에 모험가는 15마리, 최근에 나온 패스파인더를 제외하고 14마리가 이제
임시브 불렀어? 임시브도 빨리 오고. 아, 임시브 왜 이렇게 안 와, 진짜. 지금 시간이 10시
임시브 와 있어.
리마스터가 됩니다.
2분인데. 아, 들으.
임시브 공개 와 있어. 뭐라 하지 마.
아, 그래? 아, 그래?
할 말 다 했어요?
그래? 어, 아, 아직 안 했는데 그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만 더 해도 될까?
오케이, 알겠습니다.
오케이.
<laughs>
정말 사이좋다.
<laughs>
아, 시브가드 불탄다. 어디 갔어? 실 깔고 있는데.
잠깐.
Wait a minute.
실 깔고 있는데.
잠깐. 쓰레기 같은.